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베이비 도지코인이 계속 계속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가 미리 뭐라 말씀드렸었냐, 7월 8일인가 말씀드렸습니다. 업비트 상장 드디어 확정됐다, 미쳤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때도 0.0012원일 때, 심지어 하락하고 있을 때 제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7월 12일 여기죠. 여기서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렸고 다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 업비트 우리나라 거래소의 상장을 확정시켰기 때문에. 하지만 많은 분들께서 아니 상장된다며, 근데 고객센터 공지사항을 아무리 찾아봐도 베이비도지코인 내용 없던데? 라고 말씀하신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심지어 포털 사이트 구글이라든지 네이버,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부터 시작해서 공식 트위터 계정을 찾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업비트 상장 이슈가 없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거짓말을 했을까요? 아니면 속이려고 했을까요? 당연히 둘 다 아닙니다. 바로 베이비도지코인이 업비트 상장 우리나라 거래소 들어오는 걸 의도적으로 숨겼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 왜 숨기고 있냐? 지금 불장이 시작되고 코인 가격이 다 같이 올라가고 있는데 업비트 상장이 되면 더더욱 올라갈 모멘텀이 나와주니까 당연히 이슈가 되겠죠. 그 얘기는 세력들한텐 안 좋은 얘기입니다. 의도적으로 낮춰야 갑자기 급등이 나왔을 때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의도적으로 감추고 있다. 그리고 그 감춰졌던 진실들 제가 전부 다 베이비 도지코인에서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들 분석하면서 언제 발표가 될 것이고 또 발표가 된 이후로 지갑 옮기는 방법 등이라든지 베이비 도지코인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시나리오들, 재단의 기밀자료, 실시간 타점, 세력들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더 이상 다른 자료 찾아보실 필요도 없을 만큼 완벽하게 자료를 준비해놨으니까 해당 자료 궁금하신 분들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이걸 영상으로 설명드리면 유튜브 정책 위반으로 영상, 채널 모두 삭제될 수 있기 때문에 부득이하게 제 개인 번호 010-5945-2133번으로 베이비라고 세 글자 문자만 남겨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자료를 전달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세 글자 남겨주시고 받아가시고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올라갈 만한 모멘텀 충분히 남아있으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듯 지금 불장입니다. 하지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시는 분들 많이 있을 텐데 저 또한 2017년부터 코인 투자 진행했고 바닥부터 마이너스 대출 힘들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심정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힘들 때 방향성 하나 바꾸니까 어느 정도 유지가 됐고 또다시 방향성 한번 바꾸니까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계기가 됐는데 지금 보면 사실 별것도 아닌 것들이었지만 모를 때는 눈에 보이지도 않았고 굉장히 힘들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힘들지 마시라고, 고생하지 마시라고 멘토 혹은 길잡이가 있으면 좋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으니까 베이비라고 남겨주시고 많이 물어봐 주시면 여러분들을 위한 멘토 길잡이 제가 직접 되어드리고자 하니까 많이 물어봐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고 저뿐만 아니고 제 유튜브 성장을 위해서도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불장이라고 계속 강조드리는데 이러한 불장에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아셔야 되는 초특급 이벤트 하나 준비해놨으니 영상 지금부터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현재 가상화폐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감자를 하나 뽑아라 하면 누가 뭐라 해도 ETF라고 생각합니다. ETF 상장지수 펀드, Exchange Trade Fund의 줄임말로 특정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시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펀드를 뜻합니다. 라고 나와 있죠. 쉽게 설명드리자면 ETF는 전통 금융시장에 익숙한 기관 투자자들이 가상자산에 직접 코인을 보유하지 않고도 투자를 가능하게 해줄 수 있게 해주고, 예를 들어서 연기금이나 헤지펀드, 은행, 패밀리오피스 등이 ETF를 통해서 수십억에서 수천억 단위의 자금을 암호화폐로 유입시킬 수 있다. 즉 기관용 입장권이다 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러한 ETF가 승인이 되려면 바로 SEC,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등 공식 규제기관의 승인 절차를 통과해야 합니다. 쉽게 SEC에 통과되면 아, 이 코인은 믿을 만한 코인이다. 즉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면서 코인 가격에 영향을 상당히 많이 줄 수밖에 없다. 왜? ETF가 승인이 되면 주식처럼 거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코인 거래소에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넓은 투자 접근성을 가질 수 있고, 특히 미국 뉴욕 증권거래위원회나 나스닥 등 시장에서 거래되게 되면 유통 금액부터가 달라지게 됩니다. ETF는 선물과 현물이 있는데 선물, 현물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겠는데, 현물은 실제로 코인을 매수해서 운용하는 거고 선물은 파생상품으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드린 이유가 뭐냐? 바로 이러한 ETF 신청 또 승인 이런 부분 관련해서 지금 코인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이걸 미리 알 수가 있다면, ETF 승인 상품을 미리 알 수 있다면 그 코인에 투자해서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걸 내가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과연 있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여러 가지로 찾아봤습니다. ETF 승인 관련해서 미리 알 수 있는 방법 등 여러 가지 찾아보니까 국내에서 비트코인 ETF에 투자하려면 등등등 기사도 많이 찾아봤는데요. 이렇게 증권회사에서 직접 금융권에서 ETF 승인 관련해서 이 부분까지도 다 읽어봤는데 크게 나오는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포기해야 되나 라고 생각하다가 우연한 계기로 정말 역대급 자료를 찾아버렸는데요. 바로 SEC 공식 자료를 정리해 놓은 사이트, 누구보다 실시간 대응을 빠르게 할 수밖에 없는 자료를 찾아놓은 사이트를 찾았고, 거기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라고 생각해보고 정말 열심히 찾아본 결과 내부 직원이 실제로 여러 해외 은행이라든지 여러 헤지펀드, 연기금, 은행 등으로 직접 자료를 전달하기 위해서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숨겨진 사이트를 찾게 되면서 해당 자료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재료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만 알 수 있게끔 제가 이 사이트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전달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사이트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나는 직접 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번 제 핸드폰 번호로 승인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신다면 해당 사이트 알려드리고 또 누구보다 빠르게 ETF에 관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게 정보 추가적으로 전달해드릴 테니까 승인이라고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